여러분 안녕하세요. 펫제이 펫걸입니다. 제가 오늘 조금 평소랑 다르지 않나요? <laughs> 오늘 할로윈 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한번 필터를 씌워봤습니다. 요즘에는 그 카메라 어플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로윈 분장 필터가 가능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필터를 씌워봤는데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오늘은 제가 요 필터를 씌우고 조금 무서울 수도 있으시겠지만 할로윈이니까 <laughs> 강아지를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오랜만에 소개하는 견종인데 하얗고 작고 털이 안 빠져요. <laughs> 되게 많은 강아지들이 있겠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실 저는 제가 말티즈를 키우기 때문에 말티즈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 눈에는. <laughs> 이 친구도 되게 이쁜 친구인데 지금 2달 정도 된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 이 친구의 별명이 있어요. 바로 메롱티즈라고 해서 혓바닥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 강아지인데, 조금 이따가 영상 촬영하면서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아마 혓바닥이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말티즈 친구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려고 해요. 말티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만들어진 지 굉장히 오래된 견종인데, 애초에 만들어지기를 반려견으로 만들어진 친구들이다 보니까 가정에서 기르시기에 가장 무난한 친구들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친구예요. 저도 말티즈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사실 크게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점으로 말하자면은 일단 털 빠짐이 없고요. 애교가 굉장히 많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편이에요. 지금 보시면 옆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데, 제가 키워보니까 조금 깔끔 떠는 성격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사실 어떤 말이냐면은 자기 관리는 자기가 알아서 한다는 얘기인데, 저희 집 강아지로 예를 들자면은 저희 집 애기는 물웅덩이 같은 데는 절대 밟지 않고요. 응가싼 자리에 쉬아를 싸고 싶어 하지 않아요. <laughs> 그만큼 깨끗하게 자기 몸이 관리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우리가 막 걱정하는 것처럼 온몸에 똥을 묻힌다든지 막 쉬아를 다 밟고 다닌다든지 이런 게 조금 적은 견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티즈 같은 경우에도 풀코트라는 게 따로 있다 보니까 미용을 맡기지 않고 쭉 기르면은 예전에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었었죠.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라는 이미지다 보니까 요거 이렇게 핀 살짝 꼽아가지고 해놓으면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키우시면은 미용 비용도 따로 들지 않다 보니까 관리 비용이 조금 절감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편이고요. 말티즈는 미용도 되게 다양하게 있는 편이라서 저도 되게 여러 가지 컷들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아무래도 성견됐을 때 사이즈가 조그마하다 보니까 병원을 가시던지 아니면은 아파트나 빌라에서 키우실 때 조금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친구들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말티즈 애기 한번 보여드렸고 저도 귀엽게 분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